분도 내고 싸우기도 하고 저 사람 미워하기도 하고 할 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본보에 그럼 내가 미워하고 있다면, 내가 분내고 싸우고 있다면 여러분 쓴물 먹고 마귀 자식이 아직도 독사의 자식. 이런 과정들을 지금 은혜 받게 해서 뽑아내고 고치는 과정이라고 지금 날마다 예배 드리는 것은. 그랬더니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왜? 또 세상적으로 또 죄져서 또 마귀한테 잡혀 가버리니까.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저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오른편으로 세우는 사람이라고 그랬 심판 때까지 데려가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저 영혼들을 은혜 받게 해서 건져서 저 독사의 자식에서 쓴물에서 쓴뿌리에서 뽑아서 이거 다 죽여버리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게 해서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서 천국으로 인도해 줘라. 데리고 와라. 인도 심판 때까지. 그 소명이에요. 여러분 계속 이거 고치는 작업이에요. 지금. 고침을 받았다가도 또 가버려요. 또 가버려요. 내 믿음대로 할 거예요. 목사님은 날마다 헌금이에요. 예, 우리 시온교회 저는 날마다 헌금이에요. 여러분 어디 가서 유명한 목사님한테 은혜 받으시고 뭐 했다 해도 가르침을 받았다 해도 저는 헌금이에요. 저는 아니에요. 눈으로 보는 것이요. 그러면 헌금 드리면 내가 드렸나요? 헌금은 나한테 주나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 하나님께. 얼마를 드리라고 해라. 저는 액수가 너무도 많아서 여러분한테 말을 못해요. 너무 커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헌금 드리라고 하면 고쳐주시고 안 드리면 안 고쳐주시냐? 예. 마귀 때문에 마귀가 나가질 않아. 마귀가. 이 질병마귀 가난마귀가 나가질 않은 거래요. 그냥 심방 가면은 이것들 이거 죽이고 이거 좋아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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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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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특별헌금 드리는 사람은요 더 빨라요. 아닌 사람은요 찔찔찔 나도 힘들고 여러분도 힘들어. 왜? 세월만 세월만 하루하루 하루만 하루만 연장될 뿐이에요. 너무 인색하다. 여러분 그냥 믿음대로 하세요. 제가 하지만 하나님의 액수가 더 커요. 여러분이 말은 얼마 드릴게요. 비교도 안 돼요. 비교도 안 돼요. 마귀 떠나가지 않아요. 저주 쫓아달라면서요. 천국 가게 해달라면서요. 천국 가는 게 돈이에요, 돈. 믿음이에요, 믿음. 날마다 없는데 어떡하라고요. 없으면 오시라고, 그냥 오시라고요. 없는 거 다 아시니까 정말 없으시면 오시라고요. 주님은 더 불쌍히 여기시니까. 있는데 안 드리니까 하는 소리죠. 있는데. 주님은 있다고 하시는데요.
있는데 인색하다고 하시는데요. 정말 저는 빈털터리 없어요. 어디서 꿀 데도 없어요. 오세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더 불쌍히 여기시고 안아주시면서 품어주시면서 내가 고쳐주리라 하시니까 오세요. 정말 없으세요. 오세요. 오셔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면 된다고요. 있는데 없는 중에서도 있는데 안 드려서 하는 문제죠. 안 나가는 거지. 오세요. 저도 기도해 드리고 싶으니까. 정말 없어요. 빌릴 데도 없어요. 나는 이러고 살았어요 이제까지. 오세요. 정말 오세요. 그런 분이 있으면 정말 오세요. 하나님께서도 불쌍히 여기듯이 저도 불쌍히 여기 눈물로 기도드려요. 그런 분들 정말 눈물로 기도드린다고요. 오세요. 우리는 천국 가야 되니까. 하나님 또 축복하시면 또 더 그때 드리면 되니까. 정말 없는 분들한테 하는 소리지 있는데 하는 사람은 인색하다 하셔요. 아니다고 하셔요. 그런 여러분 있는 중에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예물은 하나님께 드리니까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을 구원받기 위해서. 네 물질을 하늘의 보화를 하늘에 쌓아둬라 하늘에 쌓아둬라 하시니까 천국에 집도 지어야 되고 봉사하실 때마다 헌금 드릴 때마다 믿음으로 드릴 때마다 똑딱똑딱 집을 지어요. 똑딱똑딱 층층층층 집을 지어요. 어디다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 번이 쓰고 여러 번 땅에만 심겨지고 여러 번 써요. 육으로는 교회에서 쓰는 것 같지만 쓰지만 여러 번이 써요. 1대1로 내가 써. 내가 내 땅에 심겨져. 내 땅에. 내가 왜 그 교회에다 드려야 돼? 나한테 드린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린 거. 주의 종은 축복기도 해드린 거고. 여러분 드리면서 축복기도 해드릴 때 하나님이 안 하셨나요? 하시잖아요. 우리 성도들 체험 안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여러분? 들은 사람들은 체험하셨잖아요. 그러시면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믿음대로 행하시라고요. 이와 같이 여러분 혀를 누구에게 내맡겨 줄 것인가? 이와 같이 샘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느니라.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나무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낼 수 없느니라. 여러분 그 분과 혈기는 아직도 뽑아내지 못했다면 여러분 짠물 먹고 마귀물 먹고 있는 거예요. 마귀물. 생수 못 먹고 있는 거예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으로 보일지니라. 믿음 있다면 행함으로 보이시라고요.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욕심이 있다면 나 예수 믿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는 거짓말하지 마시라고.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라. 마귀 거래잖아요. 마귀 거. 세상 거. 세상은 뭐예요? 마귀죠. 마귀. 옛 용, 저 거짓 더러운 귀신들의 성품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것이 있습니다. 그럼 누가 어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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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듣고서는 어디 가서 또 싸우잖아요. 또 대면하잖아요. 그 요란을 오히려 더 분을 일으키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 예수 믿는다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미끄러운 길에 있는 독사의 새끼, 독사의 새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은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를 가득하게 편복과 거짓이 없나니. 거짓이 없다는 거 뭐죠? 하나님의 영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마귀의 영이 아니라. 거짓은 마귀 거잖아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가 거짓말하니 너희들도 거짓말하는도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하시잖아요. 화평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모든 사람을 고르게 하는 거예요. 고르게. 싸움 붙이고 다니고 이간하고 다니고 속이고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이렇게 술 마시고 노름하고 간음하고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말씀은 정말 하나님의 영이야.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제가 아무리 분을 그치세요, 분 그치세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해도 여러분 스스로 안 돼요. 왜? 여러분 가정에 집에 있어요. 집에. 교회 간다고 그래 갔다 와. 헌금은 그거 너 날마다 드리잖아. 그것만 줘. 여러분 귀신이 지시를 해요. 귀신이. 이 뱀들이 짐승들이 갔다 와. 갔다 오라고 하잖아요. 늦게 오면은 이제 머리채 잡고 끌고 가요. 너 왜? 이 귀신들이 교회까지 들어와요. 너 왜? 빨리 오라고 그랬더니 늦게 와. 빨리 예배 드리고 조금만 저기 가서 빨리 오라고 그랬더니 왜 늦게 와? 보십시오. 여러분 집에 귀신 주인이 있다니까요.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귀신이. 그래서 가정 심방하는 거예요. 가정 심방. 괜히 가정 심방이에요. 그들이 와서 은혜를 받지만 진짜 귀신은 마귀들은 집에 있다. 집에. 집에서 주인 행세하고 있으니 아무리 여기 와서 은혜를 받아봤자 또 집에 가면 도로 마찬가지인 걸. 그러니 교회 가면 평안해요. 교회 가면 편해요. 편해요. 집에 가면 또 짜증나요. 바로 그거예요. 그게. 그래서 자꾸 예배를 드리셔야 되고 심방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저 여러분은 정말 물질에 대해서 헌금에 대해서 초월하셔야 돼요.
안 드려도 됩니다. 안 드려도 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2년 동안 안 드려도 돼요. 불쌍해서. 거저받았으니 거저받았으니 거저줘라 하셨으니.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근데 너는 내 백성을 가난하게 만들었다. 이 예물은 아버지께 드리는 거고 너는 축복기도를 해줬어야지. 그리고 너 심방 갈 때마다 그 예물은 내가 너한테 품삯 줬다. 너한테. 왜 그냥 나를 일시키지 않았다. 근데 여러분요, 저를 그냥 공짜로 부려먹죠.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공짜죠, 공짜. 여러분 기도드릴 때 죄가 드러나요. 저는 기도드릴 때 여러분 속에 더러운 속에 들어간다고요. 여러분 이것들을 못 보니까 목사님한테 미안한 생각도 없는 거죠. 목사님들한테 미안한 생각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영의 세계를 보고 목사님 기도드릴 때 어떻게 어느 과정이 벌어져서 나의 내 속에 있는 거 어떤 것을 작업을 일하시는 걸 보면 여러분 목사님들한테 너무 미안할 거예요. 아, 목사님한테 잘해드려야 되겠다. 이 더러운 것을 내 속에 있는 이 더러운 것들을 다 청소하고 씻겨주고 갔으니 다 저겠으니 여러분 가서 일하고 이 직장에서 일하는 수고하고 똑같아요. 목사님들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 똑같아요. 그 여러분 목사님한테 정말 잘해드려야 돼요. 그 호는 가서 여러분 가서 일하시면 아 힘들어요. 목사님 힘들어요. 힘들어서 교회 못 가요 하시죠. 주의 종도 똑같아요. 일해요. 청소부라니까 청소부. 목사님들이 청소부예요. 청소부. 그냥 기도해 주시니까 머리도 손 얹고 기도했으니까 제가 아니요. 내 혼은 들어가서 일을 해요. 내 혼은 들어가서 더러운 것들 씻기고 끌어오고 싸우고 죽이고 이 작업을 한다고요. 그래 은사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기운 없어요. 저 집 갔다 와서 기도해 줬더니 기운 없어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전 권세니까 능력이니까 그것들을 죽여버리면서 하는 것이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싸운다면 나도 힘들어요. 근데 당장 그것들이 지가 죽을까 봐 지네들이 도망가 버려 미리. 죽을까 봐. 근데 저는 도망가게 내버려 두나요? 보면은 너 거기 잘 꼼짝하지 마. 여기서 못 나가. 명령해놓으면 도망가다가 슬슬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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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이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한 줄로 쭉쭉쭉 가다가 꼼짝하지 마. 이러고 있어요. 그 사람 죽여버려야죠. 죽이기 때문에 제가 힘들지 않은 거지. 알면은 은사로 하면은 힘들죠. 싸워야지, 죽여야지. 어떻게 죽이려면 힘이 들어가야지. 근데 권세니까 제가 이러고 다니지. 다른 목사님들은 너무 힘들어요. 은사로 일하신 분들. 여러분 섬기는 담임 목사님들한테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종이라면, 마귀 종이라면 아니죠. 도와주면 도와줬어요. 도와주면 안 돼요.
마귀종이라면. 도와주면 안 돼요. 거기다 아무리 헌금 드리고 아무리 봉사를 한다 해도 아무것도 상달되지 않아요. 다 땅속으로 들어가지. 그래서 죽으면 어디로 가요? 지옥 가요. 여러분 잘 분별하셔서 모든 사람들의 가정이 다르예요. 여러분, 예? 이제까지 우리는 이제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자꾸 뽑아내는 작업을 하셔야 되고, 아이들한테 여러분이 심어줬기 때문에, 부부가 심어줬기 때문에 아이들이 승질 부린다 해도 못됐다 해도 여러분 감사하시고, 아이들 못됐다고 책망하지 마시고, 너는 왜 이렇게 못됐어? 아니요. 우리가 심어줬어요. 우리가. 그거 언제까지 다 뽑아줄 건데요. 그거. 그가 예수를 믿어야 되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지만이 내 자녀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봉사 헌신을 하셔야지만이 네 자녀 내가 키워줄게. 저 그랬어요. 하나님이. 너는 내 일만 해. 너는 내 일만 해. 내가 가라는 대로 가서 상한 심령들, 병든 영혼들, 가 지옥에 있는 마귀한테 잡힌 영혼들 건져오기만 해. 그럼 네 자식 내가 키워줄게. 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주님의 일만 열심히 하십시오. 하시고 자녀들 믿음 생활에서 본으로 보이십시오. 남편한테라도 아내한테도 자녀한테도 본을 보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동적으로 자녀들도 축복하셔서 고쳐놓으셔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잘 분별하셔서 날마다 가정이 달라고 행사로만 끝나지 마시고 그동안에 정말 얼마만큼 좋아졌는가, 나는 얼마만큼 좋아졌으며 내 자녀들은 얼마만큼 좋아졌는가, 내 가정은 얼마만큼 나아졌는가를 하루하루를 잣대를 재셔서 한 해 한 해를 잣대를 재셔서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화평만 이루어지는 여러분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